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자, 드림하이.
네!
오늘은 우리 뭐 만들 거예요?
달고나!
하나씩 설명해 주세요.
이거는 하얀 설탕이고요.
이고요.
네.
여기에 이제 이게 베이킹소다고 여기 안에 이제
네.
재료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재료들이랑 다 들어있어요.
달고나 세트를 먼저 뜯어볼 거고요. 쟁반.
쟁반?
정말
저 딸기 쟁반 있어요.
우선 안에 뭐 있나?
와우.
우와! <laughs> 진짜 어렸을 때 달고나 만드는 세트다. 설명해 줄게, 얘들아. 진짜 달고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우선 아빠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다가 설탕입니다. 식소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그거를 이제 들고 여기 이렇게 톡톡톡 이렇게 할 거예요.
젓가락?
금방 하면 탕.
오케이? 그러면은 드림이가 이걸로 쑥 눌러주고 그대로 그 다음에 글로 가면 하이가 그거 무늬로 아무거나 먼저 마음에 드는 걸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이걸로 나 하트 만들어.
갑시다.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실패한다 하더라도
기대해주세요.
우리에게 포기는 없습니다.
우와. 오.
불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어른들의 도움을 꼭 필요로 하세요.
네, 맞아요.
여러분 그냥 혼자 사용하면 다쳐요. 느낌이 나.
어떻게 넣어볼까요, 소다?
넣어요.
네.
소다 넣어볼게요.
한번 아빠.
여기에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싹. 오케이, 넣고. 옳지, 옳지, 옳지.
또 비벼줬어.
자.
이거
<laughs> 끈적끈적. 냄새가 더 달콤해졌어.
오! 오! <laughs> 커지고 있어, 커지고 있어, 커지고 있어, 커지고 있어. <laughs> 자, 드림이한테
살살 탁.
갈게요.
아, 제발 잘할 수 있어요.
아, 괜찮아요, 못해도. 자,
내가 잡고 있을게요. 됐다.
좋아.
한번 할까요?
살살 쭉 눌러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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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쭉. 오케이.
와.
이야, 완전 실패네. <laughs> 우와.
첫 번째 거 완벽하게 실패다.
완벽 실패요.
근데요? 맛은 좋죠.
맞아.
써요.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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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그냥 만질 때는 어른이랑 같이 하시고요.
아, 뜨거워.
그리고 뜨거운 거 만질 때는 꼭 조심하세요.
물, 물.
주의. 나도 먹어보고 싶어. 예.
첫 번째 실험 완전 대실패. 적게 넣어야 되고
아, 소다에 적게 넣으세요?
설탕은 많이.
설탕은 많인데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진짜 이거 뭐
할 수 있을 거예요.
파이팅!
할 수 있을 거예요.
내 힘으로 과학 지식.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면은, 그래, 어렸을 때 기억나. 할아버지들 소다를 이걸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것만 했어.
아, 뭐야!
이것 봐! 이것 봐!
아, 나?
자, 가봅시다.
아빠 이거 물기 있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요. 자, 갑니다.
힘내라!
조심해서, 조심해서.
오.
기다려봐. 오, 이건 좀 이렇게 나온 것 같아. 오, 기다려봐.
한번 할까요?
오, 한번 찍어봐요. 싹 이렇게. 아니, 더 싹 눌러. 더 세게 눌러. 그렇지, 그렇지. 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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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안 빠져서 문제 있지. <laughs>
오!
어?
머리카락.
잘 만들어졌다면서요!
왜 잘 만들어진 것 같았는데?
맛이 문제야, 맛이. 이렇게 했는데 맛 좋으면 괜찮은 거고.
아니구나.
아, 달콤해.
아, 달콤해.
어때, 어때? 어때, 어때?
달콤해.
어!
성공! 성공!
대충 알겠어, 대충 알겠어. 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랬어요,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정드림.
실패해도 다시 하면 돼요.
감사합니다, 정하이 군. 정하이. 오, 이번에 뭔가 진짜, 진짜 같은데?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자.
아! 아! 뒤에까지 터.
야, 모양 틀이.
하이야. 모양 틀 한번 찍어봐. 아무 걸로나. 살 찍어봐.
아, 아빠.
너무 세게 말고.
근데 우리 왜 굳이 이걸로 왜 찍은 거지?
아, 그래야 아빠 어렸을 때는 그게 기술인가 봐. 그렇게 되면 평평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묻어나지도 않았어요, 이게.
엄마한테 만들어.
아, 식용유 발라야 된대요. 뭐 원형 판에.
이러니!
이 판에 식용유를 발라야 된대네요.
아, 그래야 잘.
미니 선풍기, 미니 선풍기, 미니 선풍기.
미니 선풍기!
하이야, 미니 선풍기 부탁해!
안녕, 난 미니 선풍기야.
부탁해, 부탁해.
나중에 그냥 이쑤시개로 다 끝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빼지 맙시다, 아빠.
이게
뭔가 알 것 같아요.
정신 차려. 네?
알 것 같아요.
뭐, 감 잡았어요?
빼고 빼고 빼고.
안 흘러요, 여러분.
물고기 모양 같아요. 준다는데.
아니야, 드림 아까 먹어보라니까요. 맛이 어떤지? 좋을 것 같은데?
좋아.
맛 어때요?
응, 좋아.
오, 엄마님 갖다 주세요. 엄마님 갖다 주세요. 엄마님 갖다 주세요.
소다 넣었어요?
말해.
네.
이건 내가 원하는 모양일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달고나 잘 만드는 법
잠깐만요.
얘들아, 생활을
알고 있는 분들은 댓글로 올려주세요.
아, 먹어볼게요.
에?
먹어볼게요.
맛있어.
오, 이번에는 제법 그거 나와요. 모양 나와, 모양 나와, 모양 나와.
이거
맛있네. 이거 봐, 이거. 이거 봐요. 달고나 모양이 제대로 나왔어 이번엔.
아빠 여기 김포 있어요.
자, 오늘의 달고나 실험.
중간 성공!
중간 성공!
<laughs> 겨우 중간 성공이지만 재밌었습니다.